세종텔레콤이라는 곳에서 이제 자기들이 이걸 하겠다라고 하면서 했는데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게 어떤 그 어디 기업에 자기들이 규제가 적용돼 가지고 자기들이 일단 시범적으로 해볼 수 있는 그런 저기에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권한에.
음. 그 세종텔레콤에서 국내 첫 부동산 에스티오 상품이 이제 출시가 된다.
네네.
어, 증권형 토큰이 이제 나오게 된다는 건 아직 규제 때문에 힘들지 않을까요?
네, 그쵸. 그래서 이제 금융위원회에서 그거에 대해서 되게 꺼림칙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네네. 근데 지금 양쪽 대선 후보자들이 둘 다 이제 에스티오나 아이씨오에 대해서는 되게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거는 에스티오라든 아이씨오라든 진짜 중요한 거는 규제가 없는데 이게 풀리잖아요.
음. 네.
그러면 헬파티 납니다.
그쵸.
진짜 우리나라 다단계 천국이 될 거예요. 이천십칠 년도에 그랬었거든.
근데 금융위원회에서도 그렇고 뭐 여타 다른 부서에서도 그렇고 지금 이거에 대해서 어떤 제도화를 하는 거에 대해서는 손을 대기를 싫어하는 상황이에요.
네. 네네. 아, 왜 책임지고 싶지 않으니까요.
예, 그러니까요.
우리나라 공무원 종특 아닙니까?
네.
책임지고 싶어 하지 않는다.
다음 내용 넘어가면은 특금법 따르면은 모든 엔에프티는 가상자산 취급을 해야 된다.
네네.
그래서 그 취지에 맞게 개정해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 올라왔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이 내용하고 씨이오 이 발표가 있었던 그 자리에서 이제 다른 변호사님이 오셔가지고 모든 엔에프티는 경제적 가치를 지니고 거래 이전이 가능하니까 특금법 상문헌만 보면은 모든 엔에프티가 가상자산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다.
네네. 우리나라 뭐 규제, 규제 가이드라인 하지만 제대로 된 규제 가이드가 없잖아요. 그냥 하지 마가 이제 대한민국 규제고, 그 좀 디테일하게 만들어줘야 산업이 발전이 되거든요.
아, 그쵸. 일단
어제도 말씀드렸던 게 그거잖아요. 바이낸스에 왜 한국 기업들이 많이 들어갔냐.
네.
그럼 바이낸스가 한국에 들어오려고 눈치 게임하는 게 아니냐라는 뉴스가 나오는데 아니죠. 규제 때문에 밖으로 나가는 거거든요.
그쵸. 우리나라 기업이 밖으로 나가는 거죠.
그런 것처럼 제대로 된 규제 이런 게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좀 디테일한 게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변호사님이 나와서 엔에프티 관련해서 어, 가상자산 취지에 맞게 이제 개정을 해야 된다, 엔에프티를.
음.
어쨌든 이제 뭐 법이 우리나라는 먼저 일단 막아놓고 그 다음에 나중에 푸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엔에프티도 어떻게 굴러갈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음.
다음 내용 볼게요. 그 글로벌 자산운용회사 베인캐피탈에서 칠천억 규모의 암호화폐 프로젝트 투자 펀드를 출범했는데, 근데 역시 그냥 지분 투자, 네, 그냥 기업에 대해서 지분 투자 진행하고 뭐 나중에 이제 토큰 투자, 이 차 시장 토큰 매수까지 뭐 확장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음.
그래서 요렇게 지금 해외에서도 어, 블록체인 기업에 대해서 이제, 어, 계속해서 이제 돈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이제 기사를 하나 가져와 봤고요.
음.
그리고 요건 이제 미 대통령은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어, 러시아 탓에 이제 암호화폐 규제 더 조인하 라는 내용인데, 이제 행정명령에 관련해서 다음 주나 이렇게 서명을 하겠다, 뭐 그런 내용이 올라왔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거에 대비해서 이제 유럽도 이제 암호화폐에 대해서 제재하는 기조다.
근데 이게 제재를 한다고 해서 암호화폐를 못하게 하는 건 아니거든요.
네, 그쵸.
차라리 이런 제재를 하고 이제 규제 가이드가 나오면 오히려 핫머니들이 더 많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네, 맞아요.
근데 규제 가이드가 있기 때문에 핫머니들이 들어갈 수 있는 루트가 생기는 거거든요.
사실 우리나라도 먼저 이렇게 규제나 어떤 제재가 먼저 내려왔으면은 그거에 대해서 맞춰서 대기업들이 먼저 들어왔을 텐데, 그런 게 하나도 없으니까 지금 서로가 손댈 수가 없는 네.
네네. 네네. 맞아요. 거기다 또 예를 하나 들어보면 해시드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개인 투자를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게 왜 그러냐? 기업에서 회사로 투자를 하게 되면은 규제나 가이드가 걸린단 말이야. 근데 개인 투자 같은 경우는 걸릴 게 없거든요.
네네.
그래서 개인적으로 투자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뭐 러시아 때문이든 뭐가 됐든 이 규제 쪼인다고 해서 암호화폐 시장이 죽는 것보다는 오히려 더 확실하게 한 번이들이 더 들어올 수 있는 기회의 문을 열어준다라고 보는 게 좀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
네네. 그래서 요런 이제 국제적으로 규제나 혹은 뭐 제재를 한다고 하는데 사실 이제 법안을 마련하는 거에 있어서 점점 이제 속도를 붙이는 게 아니냐.
네. 음.
이제 그렇게 보는 게 좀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 오히려 빨리 규제나 체계가 마련됐으면 좋겠어요.
저도 얼른 규제나 체계 인제 규제가 좀 마련이 돼서 우리나라 대기업들도 혹은 이제 우리나라의 큰 손들도 좀 이제 쉽게 이 암호화폐 투자 시장이나 블록체인 기업에 좀 더 쉽게 투자할 수 있도록 좀 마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해외 스페인의 산탄데르 은행이 이제 옥수수, 콩 등 농산물 등을 이제 토큰화로 담보 대출을 한다고.
네네. 정말이에요?
그러니까 곡물 일 톤당 일 토큰을 발행을 해 준다고 하네요.
네네.
그렇게 해서 곡물 비축량 증명 proof of 뭐 곡물 뭐 이렇게 해 가지고 있겠죠?
어.
뭐 방식으로.
약간 그냥 영수증 느낌이네요. 그러니까 영수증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농가에서 뭐 곡물을 거기다 이제 납품을 하면 영수증으로 네가 나한테 줬으니까 나중에 이걸 돈으로 바꿔주겠다.
네 그쵸. 네네.
뭐 요런 느낌.
네. 그래서 요런 플랫폼 사업을 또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하네요.
어.
그래서 여기 뭐 익숙한 뭐 아르고 토큰이 뭐 공동 개발해서 요런 플랫폼을 개발을 했다.
네네.
곡물 일 톤당 일 토큰을 발행해 주는 요런 증명 방식으로 거래를 관리한다고 하네요.
근데 어쨌든 뭐 블록체인 시장에서 뭐 실활용화되는 부분들이 많이 커지고 있는 것 같네요.
어 바이낸스가 이제 다른 중국 기업과 손잡고 이제 기회 모색을 한다고 하는데 근데 이게 이제 그 영국 기업이랑 손잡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영국에서도 지금 영국에서도 이제 정부에서도 솔직히 별로 달갑지 않은 그런 상황이에요.
네네. 네네. 음. 또 바이낸스가 지금 노리고 있는 게 이제 두바이 쪽이잖아요. 어, 두바이 중동 국가 쪽인데 어쨌든 어딘가에는 자리를 잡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네 그쵸. 그래서 요렇게 지금 어 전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간단하게 비트코인 시장에서 좀 둘러봤습니다.
음.